안녕하세요. 토요일 오후 코인드림 인사드립니다. 아실 테지만 글로벌 회계법인 마자르가 바이낸스와 크립토닷컴과의 거래를 중단을 하면서 이게 정말 문제가 있어서 손을 뗀 게 아닌가 이런 의심을 하게 만들었고, 예상한 것보다 빠르게 하방 무빙이 나와줬습니다. 어제 말씀드린 하방 지지라인 십육 점 육 케이를 살짝 뚫고 눌렀다가 지금 십육 점 칠 케이까지 회복한 모습인데, 차트상으로 하방 라인을 버틸 수 있다고 보고 있지만 직간접적으로 FTX 여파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떠한 이슈가 또 나와도 이상하지 않는 상황이고, 악재가 나올 확률이 더 남아있다는 것을 인지해 두셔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 이슈에 굉장히 민감하기 때문에 차트만 보고 들어가긴 쉽지 않아 보입니다. 그래서 자료를 하나 가져왔는데, 이 그래프는 현재와 이천이 년도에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비교한 그래프이고, 노란색 선이 현재입니다. 굉장히 유사하게 움직이고 있고 대폭락과 소폭 상승을 반복을 하면서 삼에서 사 개월 뒤에는 큰 폭락이 한 번 더 있을 것을 보여주고 있는 자료입니다. 미국 소매 판매 수치 또한 예측치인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보다 훨씬 적은 마이너스 영 점 육 퍼센트로 나왔는데 십일 개월 만에 최대폭으로 감소한 수치입니다. 이게 의미하는 바는 실물 경제의 버팀목인 소비가 줄어들기 시작했다는 것이고, 반면에 연준은 내년에도 금리를 인상시키겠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연준이 어느 정도 경기 침체가 올 것을 알고 있고 고통을 수반을 하더라도 물가를 확실하게 잡고 가자는 모습인데요. 당연히 올해 산타랠리는 기대도 안 하고 있고 최소 내년 일 분기까지는 하방 무빙이 나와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종합을 해보면 데이터를 근거로 내년 상반기까지 하방 무빙이 나와줄 것이다. 그리고 확률적으로 안 좋은 기사가 나올 확률이 더 남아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셔야 할 것이고, 이런 와중에 영상으로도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었지만 꾸준하게 숏 포지션을 홀딩을 하고 있고 무료로 정보를 제공해드려서 수익을 다 같이 보고 있습니다. 원하시는 분들은 하단 링크를 통해서 문의해 주시면 됩니다. 이번 주말이 올 겨울 최대 한파라고 합니다. 이럴 때 감기도 잘 걸릴 수 있고 움츠러들어 외상사고도 많이 일어나니까 건강에 유의하셔서 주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